백사십이 편 어, 다윗의 기도문입니다. 딱 한 가지만 보겠습니다. 우리가 고난 앞에 있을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죠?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물론 믿는 사람들 가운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원망해버립니다. 내가 그토록 하나님께 헌신했는데, 내가 그토록 하나님께 예배를 빠지지 않고 드렸는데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환난과 고난을 주십니까? 왜 아직까지도 나에게 이 고난에서부터 자유하지 못하게 해주십니까? 라고 말하며 원망하며 그냥 떠나가 버립니다. 기도 자리도 안 나오고 예배 자리도 안 나오고 그냥 그렇게 가버립니다. 두 번째 유형은 더 주님께 엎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첫 번째 유형은 죄송합니다. 거짓 믿음입니다. 그걸 다른 말로 유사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껍데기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근데 속을 들여다보면은 일반인하고 똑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 백사십이 편 보세요. 지금 일 절에 내가 소리내서 여호와께 부르짖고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 내가 지금 원통합니다. 원통합니다. 그리고 여기 사 절 보세요. 오른쪽을 보세요. 이 오른쪽은 사실 오른팔하면 내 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랑할 만한 곳에도 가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는 사람도 없어요. 내가 피할 곳도 없어요. 그 얘기는 내가 지금 갈 곳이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내 오른쪽을 보세요라는 얘기는. 그래도 오른쪽에는 내 마지막 히든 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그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주님. 내 영혼을 돌보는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 육 절 보십시오. 내가 부르짖었는데 주님 들어주세요. 나는 진짜로 진짜로 비천합니다. 나는 지금 핍박하는 자들 가운데 지금 둘러싸이고 핍박하는 자들이 나보다 더 힘이 세요. 지금 이 결론입니다. 무엇이죠? 지금 다윗이 지금 죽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어디 피할 때야 피할 데도 없고 지금 도움을 구하려고 친구들한테 뭘 해도 뭐 의지할 데도 없고 완전히 낭떠러지에 지금 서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때 여러분이 만약에 다윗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첫 번째 유형. 하나님, 내가 그렇게 미워요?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나에게 그렇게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에게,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밖에 못 해주세요? 그 기도 누가 했던 기도죠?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기도 아닌가요? 아니, 기도가 아니라 원망이라고 표현하는 게 낫겠죠. 홍해 앞바다에 떡 걸었어요. 우리 잘 아는 내용이잖아요. 뒤에서는 바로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턱 막혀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원망하잖아요. 눈에 보이는 모세 멱살을 잡고 말하잖아요. 너 우리 여기서 죽이려고 이렇게 끌고 와니? 이러면서. 실은 모세를 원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딱 봉착했을 때, 지금 다윗처럼 내가 가장 신뢰했던 오른쪽의 사람, 내 친구, 내 어떤 것을 의지하려고 보니 아무도 없어. 다 도망가 버렸어. 그리고 내 나를 에워싸이는 모든 것, 세상 근심 걱정은 나보다 힘이 세. 나는 어디 오갈 데도 없어. 그럴 때 어떤 기도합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절대 원망하지 마십시오. 절대 원망하지 마십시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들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감사하십시오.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 시편 백오십 편을 잘 보세요. 기뻐서 할렐루야, 하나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형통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시편은 몇 개나 되나요? 한번 집에 가서 찾아보세요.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하나님의 노래를 부르는 시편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이 백오십 개의 시편 가운데 대부분이 고난 가운데 써진 시들입니다. 환난 가운데 써진 시예요. 낭떠러지에 떨어지기 직전에 지은 시, 시입니다. 왜 그렇죠? 우리 속성상 우리가 형통할 때는 하나님을 별로 기대를 안 해요. 그냥 thank you? 그래놓고 딱 끝나버려요. 그리고 깊은 기도를 못해요. 그냥 감사합니다 하는 그 정도. 그 정도 하고 끝나버려요. 더 깊은 기도를 못해요. 근데 우리가 환난을 딱 닥쳤을 때는 깊은 기도로 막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면 너무 다급하니까. 너무 다급하니까. 막 호흡이 막 그냥 막 막히고 막 하면은 그때는 그냥 이건 하나님께 그냥 막 부르짖거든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라고 막 부르짖거든요. 그래서 고난이 사실 복입니다. 왜냐하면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거든요. 오늘 시편 백사십이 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어느 굴에 있는지는 몰라요. 근데 굴에 많이 들어갔죠. 사울로부터 생명을 빼앗기기를 막기 위해서 굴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도망가. 근데 도망가. 이제, 이제 피할 데도 없어. 그래서 지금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다윗은 그 기도 내용 중에 어느 한 부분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없습니다. 내가 원통함이 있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절 잘 보세요. 하나님 앞에 토해냅니다. 하나님 앞에 토해내요. 이런 기도자가 되십시오. 내가 어떤 원통함을 받았습니까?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토해내세요. 내 우환이 있습니까? 그럼 하나님 앞에 진술하세요. 낱낱이 하나하나. 히스기야가 그랬잖아요. 주변에 적국이 다 에워싸고 히브리 말로 막 하나님을 능욕하고 왕을 능욕하고 이럴 때, 그리고 항복하라는 문서를 딱 만들어서 아예 보내왔잖아요. 그걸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죠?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무릎 꿇고 그것을, 그 편지를, 항복 협박 문서를 딱 펴놓고 하나님께 부르짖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잖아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답답한 마음이 생겼을 때, 우환이 생겼을 때, 원통함이 생겼을 때 그걸 하나하나 낱낱이 하나님께 토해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직접 보기를 바랍니다. 여기 자, 결론으로 하나 딱 볼게요. 칠 절 보세요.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지금 백사십이 편 어떻게 결론이 났겠습니까? 말씀 그대로 이 칠 절 기도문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알죠? 다윗이 왕이 됐잖아요. 다윗 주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이 그 신하로 모였잖아요.
다윗이 살아났잖아요. 그죠? 성도 여러분, 당장에는 굴에 갇혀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지내놓고 나니까 다윗이 왕이 되었고 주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하들이, 자기를 돕는 동역자들이 다윗을 에워쌉니다. 지금 백사십이 편 다윗의 기도를 하나님이 다 들어주셨습니다. 순교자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나요? 이런 기도했겠죠. 그런데 순교자는 어떻게 되죠? 불에 타죠. 사자밥이 되죠. 목이 잘리죠. 근데 어떻게 됩니까? 천국의 천사들의 호위를 받게 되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 어려움을 당하면 당할수록 하나님 왜 나한테 또 이렇게까지 어려움을 주세요? 좀 제발 좀 숨 좀 트게 해주세요. 내가 너무 원통한데 이거 좀 어떻게 해소 안 해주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저 잘못하면 실족할 수 있어요. 좀 저 좀 도와주세요. 라는 그러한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기도보다는 다윗과 같은 기도를 합시다. 확신을 가지고 기도합시다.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 환난을 기쁨으로 받읍시다. 그리고 그 기쁨 가운데 주님이 응답해 주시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며 하나님께 다시 엎드립시다. 그랬을 때 더 깊은 기도가 들어갑니다. 성도 여러분, 더 깊은 기도를 합시다. 오늘 우리 어린이 예배 때도 마찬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기도를 하면은 더 깊은 기도를 합시다. 그냥 내가 지금 죽게 됐어요. 나 좀 살려주세요. 그건 일차적인 기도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에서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죽음의 위협까지 주셨죠? 주님이 분명히 그 결론은 이미 주님이 나에게 주셨는데 왜 이 과정을 주셨죠? 주님의 뜻을 더 알아 나아가는 더 깊은 기도를 합시다. 그럴 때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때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었던 하나님과 대면하여 말씀을 나눴던 그 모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모세의 선한 욕심은 뭐죠? 하나님, 이것으로만 저 욕, 만족이 안 돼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세요.
그게 깊은 기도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환난과 원통함과 답답함이 왔을 때 더 깊은 기도를 해주세요. 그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환난은 자동적으로 해결이 돼버립니다. 왜냐하면 그 깊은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그냥 다 해결돼 버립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내 기도가 아직 응답이 안, 안 이루어져서 지금 이 백사십이 편 이 다윗의 심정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처럼 더 하나님의 뜻에 맞는 더 깊은 기도를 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백사십이 편 이 다윗의 기도가 답답한 이 현상에서 현실 가운데, 원통한 현실 가운데, 외롭고 그리고 원통한 이 현실 가운데, 두려운 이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의 입술을 벌리고 나의 마음을 온전히 열, 열어주셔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기도자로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 간절히 기도하라고 고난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더 깊이 기도하라고 환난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부르짖으라고 이 원통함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더 깊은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배움는 그러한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환난이 주님이 주시는 복의 사인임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더 소리내어 주님께 부르짖고 더 소리내어 주님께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 늘 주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의 눈동자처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이 주님 앞에 펼쳐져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해결하지 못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주님 발 앞에 펼쳐놓고 주님께 엎드려 기도하옵나이다. 주여, 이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문제 하나하나가 해결됨을 통하여 내가 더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되 아버지 하나님, 이 문제 해결로만 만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모세에게 허락하셨던 그 영광의 모습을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보여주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찬양하는 우리 온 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변화되었을 때 나라가 변화될 것을 믿사옵나이다. 나라가 변화됨으로 말미암아 예수 재림의 그 때를 예비하는 거룩한 이 한반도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세워주신 주의 교회들이 늘 말씀 위에 다시 개혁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는다는 그 진리를 끝까지 지키며 우리들에게 이미 주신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승리하는 대한민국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믿음이 아직 연약하여 이 코로나로 인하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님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세상이 주는 거짓말에 넘어가 실족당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전을 피하는 자 되는 그러한 죄인의 모습으로부터 이제는 하나님의 전으로 달려나오는 거듭난 자의 모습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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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